Easy peasy lemon squeezy, everything is fine. Easy breezy, one, two, three, it's all because you're mine. Easy peasy lemon squeezy.
네, 매일 세탁할 수 없다면, 이런 힘든 다림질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오늘 백 년 전통 기술력의 완전한 신개념 해밀턴 비치의 스팀 의류관리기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버튼 하나만 누르면 고열과 고압 스팀이 빵빵하게 나오는데요. 그래서 그런가요? 생활주름이 싹 펴지면서 살균과 탈취 테스트까지 완료했기 때문에 건강함까지 담았습니다.
네, 공간 걱정을 덜어보실 수 있어요. 옷걸이, 행거, 방문 어디든 간편하게 설치하실 수 있고요. 접이식 설계이기 때문에 보관하시기도 정말 편합니다.
얼마를 생각하셨어요? 매일매일 깔끔하고 스타일나게 뽐내보실 수 있는데 월 만 사천육십 원 무이자 십 개월의 혜택으로 준비했습니다. 매일매일 스타일나게 뽐내보세요.
네, 애들 뭐 교복이며 아빠들 양복이며 우리 주부님들 입고 다니시는 니트나 겨울 코트, 패딩 등등 사실 한 번 입고 집에 들어오게 되면은 정말 탈탈 털어서 한 번은 세탁 꼭 하고 싶으시잖아요.
네.
근데 현실적으로 매일 교복을 빠나요?
어우,
매일 우리 애기 아빠 양복을 세탁소에 맡기시나요?
힘들죠.
힘들죠. 그래서 이제 요즘 정말 많은 분들께서 각광을 하고 계시는 것이 바로 의류 이런 관련된 관리기기입니다.
네.
근데 이게 이제 생각보다 좀 비싸고 자리를 많이 차지해서 좀 고심하셨던 분들 오늘 주목해 주시면요.
네. 맞아요. 그렇죠.
진짜 완전 신개념이다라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네. 맞아요. 제가 이 상품을 딱 사용해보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먼지 쌓일 일은 없겠다.
<laughs> 맞아요.
진짜 수시로 정수기나 비데 사용하듯이 매일매일 사용하실 거예요. 자, 브랜드가 어떠냐. 백 년 전통의 해밀턴 비치로 함께 하시는 건데요.
네.
해밀턴 비치 참 유명하잖아요. 주방소형가전 및 의류관리기기 부분에 미국 내 판매 일 등의 브랜드로 함께 하시는데요. 가격적인 조건이 너무 마음에 드실 거예요. 얼마나 생각하세요?
음?
만 사천육십 원, 무이자 십 개월로 나눠내시는데요.
네.
스팀이 빵빵하게 나오는 의류관리기를 만 사천육십 원에 가져가신다니 이 조건은 보셨을 때 꼭 가져가셔야 돼요.
오. 오. 네, 그러니까 생활 주름 완화에도 도움 받아보시고 탈취 살균 테스트까지 완료했기 때문에 여러분은 정말 쓰임새가 너무 좋은데 가격대까지 마음에 쏙 드시잖아요.
네. 네.
자, 어떤 원리로 이렇게 정말 그 스타일나게 우리의 옷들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는지 보여드리면은요.
네.
지금 아래쪽에 있는 요 버튼을 누르시잖아요. 그러면 고온의 스팀이 지금 빨간 통 있는 데 있죠. 거기서 쭉 올라오게 되는 거예요. 쭉 올라오게 되면서 여러분 그 안쪽을 또 빵빵하게 만들어주는 고압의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고온의 스팀과 어우, 고압으로서 자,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옷을 스타일리시하게 관리를 해드리는 거예요.
오.
이런 원리를, 그러니까 완전한 신개념으로 여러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증기 프레스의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근데 무조건 압력과 스팀이 빵빵하다고 되는 게 아니라 적당한 압력, 적당한 습도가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음, 그렇죠.
그 원리를 그대로 이 안에 담은 거예요.
맞아요. 네, 새로운 경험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아마 좀 깜짝 놀라실 것 같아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저희가 걸이까지 다 드리거든요.
네.
요걸 이제 문에다 거셔도 좋고 아니면 행거라든지 옷걸이 이용해서 이렇게 걸어주시면은 진짜 그냥 옷걸이 형태로 이렇게 이제 걸어주시기만 하면은 끝나는 거고요.
네. 네.
아래쪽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제 지퍼가 있습니다. 지퍼를 열고 안쪽에다가 이제 옷을 넣으시면 되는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안쪽에 보시면 물통이 있어요. 거기다 물 채워주시고 그냥 너무 쉬운 게요. 저는 전자레인지 돌리는 것만큼 쉽다고 지금 말씀드리는데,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온 버튼 요렇게만 딱 눌러주시면은 작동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예열 시간이 한 십오 초에서 이십 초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요. 여러분 편하게 이용하시는 거고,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요거를 이제 넣었을 때 어떻게 이제 도움을 받아보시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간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네. 네, 맞아요. 이제 보시면 평상시에 우리 남편들 와이셔츠 같은 경우에 막 입고 다니면 이렇게 구겨진 것들 되게 많잖아요.
네, 네.
이런 것들 보통 매일 빨기도 되게 애매하고 그렇다고 매일 세탁소 가기도 참 애매한 경우들이 참 많이 있거든요.
음, 그렇죠. 네.
그런 경우에 이렇게 저희 의류관리기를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딱 옷걸이처럼 딱 걸어주신 다음에 지퍼를 살짝 닫아주시고 버튼만 살짝 눌러주시면 되는 거예요.
네. 그냥 싹 닫아주시고, 네. 네, 요렇게 하면 이제 끝났어요.
네.
그럼 진짜 생활 주름 완화에 도움을 받아볼 수 있는지 저희가 이, 삼 분 정도 소요가 되거든요.
네.
쭉 저희가 진행해드리면서 계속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음에 이제 우리 여성분들이 자주 입으시는 게 요런 이제 블라우스라든지 바지라든지 요런 거 칼주름 잡혀 있으면 기분 얼마나 좋아요.
블라우스, 바지. 네.
근데 예, 요런 것들.
그럼요.
이제 요것도 이제 한 벌만 넣는 게 아니고요. 두세 벌 너끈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 정말 편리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는 거고요.
그럼요.
제가 넣어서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그렇죠.
자, 요렇게 구겨진 블라우스라든지 바지 충분히 들어가요.
길이감, 네, 길이감도 좋기 때문에 바지도 이렇게 충분히 들어갈 수 있고요.
네.
버튼만 이렇게 살짝 눌러주시고 기다려주시면 되는 겁니다.
네. 어, 기대가 돼요. 내가 다림질 안 했는데도 정말 다림질 할 것 같은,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줄까?
그럼요. 손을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는 게 좋고요.
너무 좋아요.
교복 있죠.
음.
아이들 삼백육십오 일 입잖아요.
맞아요.
방학 빼고. 이것도 매일매일 관리하실 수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아이들 왜 활동량이 많다 보니까 땀 냄새가 또 이렇게 많이 나는데 털어주고 싶은데 막 빨아주고 싶은데 그럴 때는요, 여러분 요렇게 그냥 스팀 의류 관리기에 딱 넣어주시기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어, 맞아요. 사춘기라서. 네.
이것도 지금 뭐 오 분, 십 분이 걸리는 게 아니라 평균적으로 한 이, 삼 분 정도면 되니까요.
네. 그럼요.
요거 요렇게 한번 이제 넣어보시고, 자, 이제 또 보여드릴게요, 이따가.
네.
관리가 어떻게 잘 됐는지. 자, 그리고 이제 패딩이라든지 이제 겨울에 할 게 많아요. 목도리 이런 모자들.
맞아요. 머플러, 아, 꿉꿉한 냄새도 막 나고 생활 냄새들이 다 많잖아요.
음, 네, 어우. 요게 또 이제 입이 닿기 때문에.
<laughs> 맞아, 맞아.
<laughs> 그죠?
숨을 쉬다 보니까.
뭔가 좀 찜찜한 기분 많이 좀 드셨을 것 같은데 요것도 역시 저희가 요렇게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맞아요. 네.
이렇게 넣고 지퍼를 쏙 닫아주면은 자, 끝나는 거예요. 버튼 딱 눌러주시고 입니다.
네. 아니, 빵빵해졌어요.
지금요, 아까 살짝 주름이 막 이렇게 잡혀 있었잖아요.
네. 오!
그게 이제 점점 이제 빵빵해지면서, 그러니까 스팀이 싹 올라오면서 이제 안쪽에 빵빵하게 압력이 채워지는 거예요.
오, 빵빵. 음. 네.
그래서 마치 다림질을 프레스에서 쫙 눌러서 하잖아요.
네.
그런 효과를 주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완전히 신개념이라니까요.
살짝 한번 열어볼게요.
네. 오! 와!
와, 스팀이 그냥 쫙쫙 나오는 거 보이시죠?
와!
더 열어보겠습니다.
짠!
이야.
어머, 웬일이야, 웬일이야, 웬일이야.
어머, 웬일이야.
어머, 웬일이야.
어머,
얘 세탁소 갔다 왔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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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나 세상에. 아, 너무 신기해. 너무 재밌어.
아니, 비교 좀 한번 해볼까요?
와. 야, 보세요.
아니, 아니. 너무 말끔해졌잖아요.
지금 보세요. 스팀 의류기에 딱 들어갔다 나온 거는요. 여러분 이래요.
아니, 새로 빤 것처럼. 아니, 이거 어떡하면 좋아. 이거는 그냥 꾸깃꾸깃 해가지고.
와.
아이고, 이 전후가 진짜 뒷부분도 한번 보세요.
이런 소매도 한번 보세요.
와, 소매도 그렇고 너무 확연하게 차이가 나네요.
진짜 무슨 누가 칼주름 여기다 잡아놨나? 이거 보세요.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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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렇게 차이가 나네.
어머, 이렇게 세심한 부분까지도. 왜 생활주름에 대해서 여러분 걱정하셨나요? 이제는 여기 맡겨주시면 되는 거고요.
네.
자, 다음 이제 또 보여드릴 게 이제 여러 벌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어요.
네.
여성분들 이제 블라우스는 왜 이렇게 한 번 입으면 다 구기고.
아,
야, 문 여는 순간부터 끝났어, 끝났어.
아, 따뜻해요. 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두 벌을 했는데도요.
네.
보시다시피, 야, 이렇게 블라우스며 바지며 다 펴진 거 보이시죠?
음. 네, 이렇게 보세요.
어, 찰랑찰랑찰랑찰랑찰랑.
어머, 지금 똑같은 원단에 똑같은 디자인에 똑같은 거예요. 근데 지금 어머나 세상에, 이거 누가 와서 이렇게 뭐 다림질 한 것처럼, 그쵸?
아, 찰랑찰랑. 예. 그럼요.
지금 이렇게 구깃구깃 했던 블라우스가 완전 새 옷이 된 느낌.
네.
바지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우, 바지도.
바지도 이래요.
아니, 바지도 진짜 구김이 제일 잘 가잖아.
세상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그리고 뭔가 이렇게, 그리고 되게 스타일리시한 느낌 이런 거 있잖아요.
난창난창해.
예, 마치 이제 요거는 바로 이제 어, 어디 그 샵에서 판매할 것 같은 그런 바지 있잖아요.
그럼요.
요거는 이제 옷장에 그냥 막 넣어둔 느낌.
아우, 그러니까요.
<laughs> 와, 너무 달라요.
진짜 바쁜 아침에 우리가 아침은 거르더라도 옷 구겨진 거 입고 절대 밖에 못 나가잖아요.
네, 맞아요.
아침이 간단해집니다, 정말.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다 뭐 넣었을까요?
<laughs>
애들 교복 넣었단 말이에요. 애들 교복 딱 벗자마자 여기 넣어주세요.
오, 네.
여러분, 자, 보세요. 어머, 요것도 우리 엄마가 새 거 맞춰주셨나?
이야.
어머나.
어머나.
그리고 여러분 지금 만져보지 못하시니까 그 감촉을 모르시는데요.
네.
진짜 뽀송뽀송하면서도 뭔가 이렇게 그 한 올 한 올 옷감이 막 다 살아나는 느낌 있잖아요.
진짜. 네.
그런 느낌이 드니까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네.
그것도 가격을 비싸게 해서 아니요.
맞아요.
한 달에 만 사천 원.
만 사천육십 원.
네, 요걸로.
너무 괜찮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 보시면은요. 이게 살균 테스트 완료, 탈취 테스트 완료까지 됐습니다.
네.
매일매일 이거는 여러분 꼭 여기다 넣으세요.
그럼요.
네.
매일매일 관리하실 수 있는 의류관리기 함께 하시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생활 속에 옷만 되느냐, 그게 아니에요.
네.
평상시에 사용하실 수 있는 머플러라든지 모자 같이 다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오, 그렇죠. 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그러니까 저는 패딩이 되는 게 너무 좋았어요.
야, 이 패딩도요.
와, 패딩 봐.
아, 패딩 보통 철 지날 때 우리 드라이 클리닝 해가지고 딱 넣어놓잖아요.
음, 음, 네.
딱 입으려고 꺼내면 어때요? 숨이 다 죽어가지고 이거 다 어떻게 해야 돼 싶잖아요.
어, 맞아요.
여기 안에 딱 들어갔다 나오면요, 숨이 살아있어요.
어머, 그러니까.
그러면서 아니 어쩌면 이렇게 뿌송뿌송해.
그게 저는 제일 좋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뽀송한 그런 느낌 있죠?
네.
그리고 요런 머플러도 여러분, 자, 보세요.
네.
요거 이제 비싼 캐시미어 샀단 말이에요. 그쵸? 그런데도 세상에 이게 웬일입니까? 그냥 침 묻히고 애들이 여기 숨 도망가 이러다 보니까 근데 빨지는 못했어요.
<laughs>
근데 지금 보시면 목도리도 요런, 요런 거 보세요.
어떤 브랜드냐고요? 백 년 전통의 해밀턴비치 아시죠?
네.
미국 내 판매 일 등의 브랜드로 함께 하시는 건데요.
<laughs>
가격적인 조건 저희 정말 어렵게 준비했거든요. 만 사천육십 원 무이자 십 개월 혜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음?
아니, 써보시면 정말 놀라실 거예요.
네.
아니, 이렇게 편한 걸 왜 그 전에 몰랐을까?
아!
<laughs> 네.
그전에는 알았지만 가격 때문에 <laughs> 막 부피 차지해서 이런저런 고민을 가지고 계셨다면요.
아, 맞아요.
오늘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의류 관리기입니다.
네.
여러분 꼭 한번 집에 들어가 보시고 이건 진짜 가성비 활용도 너무 좋거든요.
너무 좋습니다.
이거 진짜 이거 물건 써보셔야 되거든요.
네.
자동 주문 전화 모바일 앱으로 초대하겠습니다.
의류 스타일링. 시간, 공간, 기술이 필요하다. 이제 걸고, 넣고, 누르면 살균, 탈취, 주름 완화. 새로 빤 듯 말끔한 스타일링. 쉽고 빠르고 여유롭게. 의류관리기 이지 스팀백.
아니 사실 정말 이렇게 관리한다고 또 신경 쓴다고 해도요.
네.
그냥 블라우스라든지 셔츠는 금방 구겨지고 바지도요.
아유, 맞아요.
저는 wrinkle free 이런 거 아니면 진짜 못 입겠어요. 왜냐면은 엉덩이랑 무릎인데 금방 막 주름 생기지 않아요?
<laughs> 맞아요. 금세금세 주름 생기고 심지어 우리는 그러잖아요.
응.
생활 냄새라고 해가지고 점심시간에 김치찌개만 한번 먹으러 갔다 와도 옷에 왜 이렇게 냄새가 배요?
음. 아, 어. 아니 그리고 애들 교복을 보면은 사실 그렇게 많이 묻진 않았는데 여기저기 조금씩 또 묻혀와요.
네. 네. 아, 맞아요.
그런 거 엄마들이 그냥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손으로 뭐 뭐 저기 뭐 해가지고 이렇게 살짝 문지기다 뭐 이러거든요.
아. 아, 네.
그러니까 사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매일매일 빨지는 못하고, 네, 그러다 보니까 근데 뭐 그런 채로 살 수는 없고, 그래서 요즘 의류 관리기에 대한 관심들이 굉장히 높은데 오늘 보세요, 여러분.
네. 네. 그렇죠. 네.
진짜 금방 빤 새 옷처럼 교복도 애들 아빠 양복도 작업복도 우리 주부님의 코트들도 그렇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네. 매일매일 세탁할 수 없다면, 힘든 다림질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이제 한번 맡겨보세요. 스팀이 빵빵하게 나오는 의류관리기 함께 하시는데요.
음.
삼백육십오 일 말끔하고 스타일하게 만들어드립니다.
네, 버튼 하나만 딱 눌러주시면 돼요. 고열, 고압 스팀이 팡팡! 옷걸이에 걸어만 두게 되면 생활 주름까지 싹! 살균 탈취까지 테스트 완료했습니다.
공간 걱정하셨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옷걸이라든지 행거, 방문 어디든 간편하게 설치하실 수가 있고요. 접이식 설계로 되어 있습니다. 보관도 편리하게 가능합니다.
진짜 가격에 대해서는 저희가 잡고 가겠습니다. 무이자 십 개월 나눠서 내실 수 있는 찬스까지도 열어드리니까요. 오늘 너무 망설이지 마세요. 자동 주문 전화 행사카드까지 함께 청구 할인 받아보시고 모바일 앱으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I'm losing my head. You're making me starry-eyed. Something you said is taking me for a ride. I feel like I'm running free. The way that you're spinning me. Mm. If we have only tonight, come take me over. Not gonna let the sunrise, not gonna sober. Whenever you're here with me, I'm always in ecstasy. Oh, hot like this, no, I can't resist.
하여튼 외출했다 돌아오면은 그냥 두 번, 세 번 입는 옷이 없어요.
네. 어, 맞아요.
사실은 꼭 세탁기에 넣고 빨아야 되는데 사실 애들 교복이나 양복이나 작업복이나 뭐 코트나 니트나 그런 거 매일 빨 수는 없거든요.
네. 음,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해밀턴비치 의류관리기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본체 생겼습니다.
네.
지퍼 딱 닫아주시고 아래쪽에 있는 버튼만 딱 눌러주시게 되면은 작동 시작.
네.
요렇게 해서 간편하게 사용하시고 이제 이동하시거나 수납할 때는 요렇게 키가 작아져요.
간편해요. 네.
네, 요렇게 해서 이제 편안하게 보관하시면 또 될 것 같으니까 공간 차지 안 하니까 너무 좋다는 말씀들 많이 하시고, 자, 그러면 어떤 원리로 되는지 스팀이 지금 쫙 올라오면서요.
이렇게. 네.
여기가 빵빵해졌죠.
네.
생활 주름 완화에 도움을 받아보시는 건데 여러분 받자마자 와이셔츠 해보면 진짜 좋.
네. 아이고, 와이셔츠 참 관리하기 쉽지 않잖아요.
오! 그쵸?
근데 열자마자 스팀이 너무 빵빵하게 나오는데, 어머나!
엄마야!
어.
와! 이거 보세요.
아니, 기존에 있었던 건 이렇잖아요. 이렇게 주름 많이 가고.
똑같은 옷이에요. 어머, 그런데 와이셔츠 누구 우렁각시가 와서 이렇게 <laughs> 다림질 해줬나요?
어.
<laughs> 너무 좋죠. 이렇게 보면은 소매 부분까지도 이렇게 깔끔하게 생활 주름 완화에도 도움을 받아보시기 때문에 여러분 이런 와이셔츠류라든지 블라우스류라든지 하루 입고서는 꼭 주름 가잖아요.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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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네. 야. 네.
그거 여러분 꼭 한번 넣어보셔야 되고요.
그렇죠.
자, 이제 그 다음에 보여드릴 게 요런 이제 그 여러분들 입으시는 치마 이런 거 이렇게 앉으면 여기 왜 이렇게 주름이 많이 가요?
네. 그렇죠.
응.
그리고 또 외출하기 전날에 우리 이렇게 뭐 옷 세팅해가지고 보관하잖아요.
네, 그쵸.
그때 딱 관리하시기 좋은 거예요. 두세 벌씩 하시기도 딱 좋은 게 안에 고리가 튼튼하게 되어 있어요.
그쵸. 그렇죠.
니트랑 치마 이렇게 한 벌로 딱 하시기 좋은 거예요.
어머, 지금 똑같은 니트예요. 지금 색깔만 달라요.
어머나, 어머나, 아우, 이렇게 이렇게 잘 됐어요.
어머나, 이거는 이거 누가 입고 다니던 거니?
아우, 못 입고 다니죠?
<laughs> 이거 보세요. 지금 주름이 이렇게 있던 게 이 보라색 옷에 다 보이시잖아요.
네. 어머나, 어머나, 이게 싹 펴졌어요.
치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치마도.
똑같은 치마예요.
아니, 이거 어떡하, 어머머머, 이게 잘 펴졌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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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누가 손댄 겁니까? 와, 이거 보세요. 이렇게.
윤기가 다르죠.
음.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투피스, 뭐 쓰리피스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 그냥 한 번에 다 넣으셔도 될 만큼 공간이 충분하고 길이감이 있기 때문에 활용하시기가 너무너무 좋으실 것 같고요.
네. 네.
자, 그리고 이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런 생활 주름 완화에만 도움을 받아보시는 게 아니에요.
맞습니다.
애들 옷도 여기다 다 넣으시는 거예요. 특히 이제 못 빠는 옷들. 그쵸? 세탁소에 잘 못 보내는 우리 아유 아가 옷들. 아이고 우리 이쁜 아가 옷들.
아이고. 아가 옷도 이렇게 두 벌씩.
그러니까 근데 요즘에 겨울에도 미세먼지가 많기 때문에 우리 애들 좀 걱정되시잖아요.
<laughs> 네. 네.
요렇게 그냥 두 벌 탁 들어와서 어머 요런 모지 코트라든지 요런 요 양털 느낌의 이런 것들.
아우, 뽀송뽀송해요. 네.
<laughs>
저희가 살균 테스트라든지 탈취 테스트 완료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걱정 안 하시고 좀 사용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음, 아유 세상에. 어, 좋다.
되게 좋죠.
그러니까 뭔가 애기 냄새 나는 것 같아 진짜.
그리고 얼굴을 막 갖다 대고 싶고 이 피부에 닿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
오, 그러니까요.
네. 심지어는요, 저희가 길이가 좀 길잖아요.
네.
어, 롱코트라든지 롱원피스라든지 이런 것들, 롱가디건 같은 경우에도 좋고요.
음. 와, 롱코트 진짜.
모직코트 같은 것들 괜찮거든요.
와, 네.
짱짱하게 다 한번 걸어서 사용해 보세요.
야, 이거 보세요.
이거
진짜 요 감촉이 여러분 보세요. 이 만졌을 때 느낌이요.
아우, 아우,
굉장히 그 뭐라 그럴까, 뽀송뽀송하고요. 그 왜 처음에 옷 샀을 때 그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나요.
네. 아니, 한 올 한 올 그 살아난다는 그 느낌을 그대로 손으로 만져보시면 느끼실 수 있어요.
와, 오, 네.
정말이에요. 자, 제가 사용해보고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이거 여러분 양복, 애들 교복 정말 이런 코트류 꼭 한번 찬바람 불 때는 왜 그런지 더 이렇게 뭐 입고 나갔다 오면 더 후줄근해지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
약간 축축하고 칙칙하고.
그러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보다 말끔하고 스타일나게 만들어드리는 이제 해밀턴 비치입니다.
네.
스팀 의류관리기. 이건 여러분 못 보셨던 완전히 새로운 그런 개념의 의류관리기를 오늘 한 달에 만 사천육십 원 무이자 십 개월 이용해 보실 수 있어요.
가격적인 조건이 너무 괜찮죠? 만 사천육십 원입니다.
네.
어서 들어오세요.
아니 그냥 너무 간편한 게요. 그냥 옷걸이에 옷걸이 그냥 딱 걸어주시고 지퍼 딱 닫으시고 전원 버튼 아래 있거든요.
네. 네. 네.
이게 눌러주시면 끝나요.
네. 가끔씩 물만 채워주면 돼요.
<laughs> 맞아요.
아니, 그리고 보관, 아니, 이제 사용 안 할 때는 그냥 싹 접어만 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 너무 좋아요.
아니, 뭐 나사를 박을 일도 없고 못을 박을 일도 없어요. 이렇게 간편할 수가.
기사님이 오셔서 설치 안 해도 되고, 예, 막 무이자 막 이십 몇 개월, 삼십육 개월 나눠내면서 진짜 부담스러운 금액 때문에 그것 때문에 사실 구입을 못했었던 이유가 될 겁니다.
아우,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아, 갯돈 안 부어도 돼요. <laughs>
그런데 오늘은 가격도 너무 좋지 않아요?
네. 어, 맞아요.
너무 합리적인 가성비 끝내주는 한 달에 만 사천육십 원 무이자 십 개월 혜택으로 여러분들의 이제 의류, 니트라든지 아빠 양복들, 애들 교복들, 뭐 패딩에 목도리에 애기들 옷까지도 이제는 여기다 관리하시면 돼요.
만 사천육십 원. 네. 네. 우리 집 가족 수를 딱 생각하시고 우리 집 장롱에 있는 옷가지 수를 생각하신다면 이 정도 가격은 그냥 아 정말 거저다라는 생각 드실 거예요.
오, 그렇죠. <laughs> 맞아요.
한 달에 만 사천육십 원으로 가능한 금액입니다. 의류관리기 가져가세요.